니체가 말하는 초인의 원칙은 역경을 견딜 뿐 아니라 역경을 사랑할 것이었다. 우리의 약점이 뜻밖의 우리를 돕는다. 그렇다. 어쩌면 눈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밀턴이 훌륭한 시를 지었고 귀가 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베토벤이 훌륭한 음악을 작곡했는지도 모른다. 헬렌 켈러의 눈부신 업적은 그녀의 보이지 않는 눈과 들리지 않는 귀에 자극받은 덕분에 가능할 수 있었다. 차이코프스키가 비극적인 결혼으로 거의 자살을 생각할 만큼 좌절하지 않았고 그의 인생이 그토록 비참하지 않았었다면 그의 불후의 명곡 비창을 작곡하지 못했을 것이다. 또한 도스토예프스키와 톨스토이가 그렇게 고통스러운 삶을 살지 않았었다면 절대 불멸의 소설을 쓰지 못했을 것이다. 지구상의 생명에 관한 과학적 개념을 바꿔놓은 찰스다윈은 이렇게 말했다. 만약 내가 그렇게 심한 병자가 아니었다면 내가 이룩한 그 많은 일들을 할 수 없었을 것이다. 그의 결점이 뜻밖의 그에게 도움을 줬다고 고백했다. 영국에서 다윈이 태어났던 바로 그날 켄터키 주의 숲속 통나무집에서 또 다른 아기가 태어났다. 그 역시 결점의 도움을 받았다. 그의 이름은 에이브러햄 링컨이다. 만일 그가 상류계급 집안에서 자라 하버드 법대를 졸업하여 행복한 결혼 생활을 했다면 절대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하고 있던 불멸의 말들을 발견해내지 못했을 것이다. 절대 잊을 수 없는 연설과 그 어떤 통치자의 말보다도 아름답고 고귀한 문구인 그의 두 번째 대통령 취임식에서의 신성한 시를 말이다. 누구에게도 악의를 품지 말고 모든 사람에게 선의를 가지고. 역사 속에서는 항상 좋거나 바쁘거나 보통이거나 관계없이 온갖 종류의 환경 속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책임을 떠맡은 사람들에게는 명성과 행복이 따랐다. 지금 역경에 처해 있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도전해봐야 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다. 첫 번째 이유는 성공할 수 있다. 두 번째 이유는 성공하지 못한다 해도 우리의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꾸고자 하는 단순한 시도를 통해 뒤가 아닌 앞을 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어 놓을 것이다. 창조적인 에너지를 발산하고 우리가 바빠지도록 자극하여 지나간 일, 그리고 끝난 일 때문에 슬퍼할 시간과 마음이 없도록 할 것이다. 언젠가 세계적으로 유명한 바이올리니스트 올레불이 파리에서 콘서트를 하고 있을 때 그의 바이올린 A현이 갑자기 끊어지는 일이 있었다. 하지만 올레불은 나머지 세 현만으로 연주를 마쳤다. 해리 에머슨 포스딕은 말했다. A현이 끊어지면 나머지 세 현으로 마치는 것, 그것이 인생이다. 그것은 그냥 인생이 아니다. 인생 그 이상이다. 성공한 인생인 것이다. 이 이야기는 데일 카네기의 성공대화론과 행복론을 참고하였다. 하버드대 4년 과정과도 바꾸지 않겠다고 한 책이라고 칭송을 받기도 한다. 사실 나는 지금 마주한 일과 책의 내용이 같은 경험을 많이 하고 있다. 그래서 더욱 공감이 가고 많은 지혜와 통찰을 얻을 수 있었던 책이다. 역경에 부딪히고 있는가?
영국 속담의 잔잔한 바다에서는 좋은 뱃사공이 만들어지지 않는다고 했다. 니체의 말처럼 고난과 역경을 끌어안고 사랑해보는 건 어떨까?